이거 세븐일레븐 럭드 대리구매 했습니다. 여섯 장을 샀는데 리쿠 빼고는 다 나와줬어요. 좀 참았다가 같이 뜯으려고 했는데 초판 실물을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시온이, 유시, 제희, 료, 사쿠야. 그러면 뜯어볼게요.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이거 뭐라 그러지? 아무튼 이런 거. 아! 제발 유시 나와줘야 돼. 뭐지? 이건 엘포인가? 아, 이건 엘포다. 하나, 둘, 셋. 헉! 아니, 스타트를 유시로. 저 약간 유시작인가봐요. 귀여워. 그럼 여기도 우시가 나와주려나? 하나, 둘, 셋. 헉! 아니, 뭐야? 진짜 뭐야? <laughs> 유시 세트가 이렇게 나온다. 뭐야? 뭐지? 이거 뭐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아, 행복하다. 아, 빨리 뜯길 잘했다. 뒷면은 그냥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지 진짜. 포스터는 아니, 에? 오늘 뭐지? 뭐지? <laughs> 다 세트로 맞춰준 건가? 유시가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아, 유시도 속눈썹 핑크 속눈썹이었구나. 이게 단가? 어, 예뻐. 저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 료. 너무 예쁘잖아. 아니, 앨범 너무 예쁘다 이번에. 스테디랑 진짜 엄청 다른 느낌인데 뭔가 다른 느낌인데 너무 예뻐. 오케이. 스타트만 좋아. 두 번째. 하나, 둘, 셋. <gasps> 사쿠. 아, 귀여워. 아이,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gasps> 진짜 이렇게 세트로 맞춰져 있는 거야? 완전 빵이잖아. 애기빵. <laughs> 멘트 뭐야? 어, 사쿠야를 뽑으셨군요. 너무 귀엽네. 포스터는 오! 료, 료, 료. 료다. 이거 머리카락. <laughs> 머리카락 너무 귀엽고. 료 근데 진짜 이거 빨강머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빨강머리? 주황머리? 아무튼 그 사이. 그 니 코스튬 입은 것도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둘, 셋. 헉! 오늘 뭐야? 아니 뭐 갖고 싶은 거 다 나온 거임? 중복이 이렇게 없을 수 있어? 근데 리쿠 포카 진짜 실물이 너무 예뻐요. 근데 리쿠 진짜 이번에 셀카 진짜 물 올랐다니까? 너무 잘 찍어. 하나, 둘, 셋. 헉! 뭐지? 진짜 다 세트로 나오나봐. 뭐지? 진짜 좋다. 상큼하게 윙크를 하고 혀를 깨물고 찍으셨고요. 이것도 아! 료다! 이 포스터는 중복. 빠르게 다음. 시온이 아니면은 유시 다른 버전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시온이 너무 예쁘더라고. 야구복.
하나, 둘, 셋. 어, 뭐야? 시온이? 하나, 둘, 셋. 뭐지? 말하는 대로 다 나와. 뭐야? <laughs> 이거 맞는 거야, 진짜로? 너무 좋아서 믿을 수가 없어. 아니, 너무 예뻐. 포카가 너무 예쁘다. 팝츠 포카가 진짜 예쁜데 제가 팝츠를 하나밖에 안 샀거든요. 근데 진짜 이웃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팝츠가. <laughs> 누구야? 리코? 헉! 이웃이다. 중복. 근데 엘포는 아직 중복이 안 나와서 제발 엘포는 드보를 오늘 할 수 있을지? 근데 약간 가능할지도 몰라, 지금 상태를 봐서. 하나, 둘, 셋. 이, 중복이야. 이것도 중복인가? 하나, 둘, 셋. 헉! 중복이다. 으, 안 돼. <laughs> 이제부터 중복인가? 어! 시온이다! 아, 예쁘다. 아, 요즘에 시온이 진짜 미쳤어. 원래 미쳤는데 지금 더 미쳤어. 너무 예쁘다 진짜. 혹시 초회 포카는 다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제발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헉, 료다! 하나, 둘, 셋. 헉, 료다. 근데 이때 너무 애기다. 근데 저 처음에 사쿠야 봤을 때 사쿠야도 진짜 애기 같다고 생각했는데 료가 진짜 애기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진짜 완전 귀요미야 료. 포스터는 어, 또 요시야. <laughs> 요시야 이제 안 와도 돼. 리쿠 데려와, 리쿠. 포스터는 중복이 많이 나오네. 이제 에스엠에서 올 초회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다 세트로 맞춰서 와요? 좀 세트로 맞춰놨나? 그냥? 근데 약간 지금 도파민이 너무 돌았나? 손이 약간 <laughs> 좀 떨리는 것 같아. 제가 원래 야구를 진짜 잘 모르거든요. 야구에 아는 게 하나도 없는데 시온이가 기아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직 시온이 때문에 <laughs> 야구 보는 친구들 앞에서 기아만 외치고 있어요. 마블 이걸로 카드게임 해도 되겠다. 이렇게 그냥 대충 넣어줬습니다. 끝. 아니, 어두워서 몰랐는데 사쿠가, 아니 미쳤다. 사쿠 두부럼 무조건 콩푸한테 자랑해야 되는데. 아, 진짜 레전드 귀엽다. 왜 이렇게 귀여워? 아, 기분 완전 좋아. 아마 이거는 일 주년 엠디일 거고 이거는 앨범. 너무 귀엽다.
이거는 근데 그 위시돌한테 끼우라고 나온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쓰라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옷이 선크림. 이거는 뭐였더라? 이거 럭키카드. 근데 이, 이 종이 쪼가리 세 개에 구천 원이라는 게 사실 안 믿겨서 약간 현타가 오는 느낌. 여기에 위추 하나랑 포토북 하나랑 주얼 하나 있습니다. 아, 위추. 주얼은 어, 사쿠야! 귀여워! 포토북부터 뜯어볼게요. 우시 초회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이구, 어, 떨어졌어. 방금 떨어져가지고 실수 봤는데 엘포는 우시가 또 나왔고요. 하나, 둘, 셋. 헉! 사쿠. 어, 그때 똑같이 온 거 아니야? 둘 다 중복이 돼버렸고요. 포스터는 어, 또 시온이. 똑같이 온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익숙한 느낌이지? 이거 뭐 고장이 많다고 하시던데 이렇게 잘 열어야 되는데. 맞다. 이건 칼선 나 있는 스티커. 그 안에 있다. 하나, 둘, 셋. 헉! 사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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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뜬 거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귀여워. 포토북은 아, 너무 귀엽다. 미친 것 같아. 네, 예쁘다. 그럼 이제 팝추를 뜯어볼게요. 근데 팝추 진짜 하나밖에 안 사서 우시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리고 저번보다 약간 패키지가 더 화려해져가지고 약간 인형 패키지 같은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팝추 나름 예쁜 것 같은데? 다 막 못생겼다고 얘기가 많아가지고 못생길 줄 알았는데 나름 예쁜데? 초콜릿이랑 어, 너무 잘생겼어. 큰 사진을 보고 싶긴 해. 실물이 너무 귀여운데? 저는 그 두 가지 버전 중에 버블 버전 말고 나머지 버전 갖고 싶어요. 하나, 둘, 셋. 헉! 뭐야? 이거 너무 약간 여름이었다요. 하나, 둘, 셋. 헉! 료다! 저 이것도 갖고 싶었어요. 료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포카가. 헉! 너무 예뻐. 팝팝 많이 듣고 시원해지자. 료가 너무 예뻐. 미친 것 같아. 띠부는 둘, 셋. 헉! 리쿠다! 어, 띠부가 되게 크구나. 거의 손바닥만 해요. 어, 귀여워. 이건 뭐지? 어, 필요 없는 거.
특전 주는 거 맞나? 특전이 아직 안 떠가지고. 헉! 잠깐만, 바로 보이네. 일단 제이. 헉, 예쁘다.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제이 너무 예쁜데? 하나, 둘, 셋. 헉, 사쿠! 귀여워. 미친. 헉, 너무 귀여운데? 미쳤다. 왜 이렇게 귀여워? 요거는 헉! 우시! 제이랑 우시 와줬습니다. 아, 근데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사쿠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애기 같아. <laughs> 일단 제이부터 뜯어볼게요. 어차피 제가 주얼을 세트를 사놔가지고 멤버가 누구가 나오던지 상관은 없긴 한데 그래도 오늘 우시가 나와가지고 기분이 좀 좋은 상태. 아, 그리고 지금까지는 앨범 뜯을 때마다 항상 밤이었어가지고 조용히 말했어야 됐는데 오늘은 새벽까지는 아니라서. 근데 이게 저번에는 잘 열렸는데 아, 아, 아 됐다. 이게 여기서 자꾸 걸려. 뭐가 문제지 도대체? 이게 또 잘못 열면 휜다고 하셔가지고. 어머, 왜 안 열리냐고. 아, 됐다. 제이 볼빵빵. <laughs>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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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에? 아니 잠깐 그 핑크 스트라이프를 봐가지고 유시? 했는데 <laughs> 미친 것 같아. 아니, 나 진짜 최애잡인가봐. <laughs> 이번에 뭐 붙여놓은 <laughs> 포카가 나왔고요. 아, 귀여워. 우시 엘포는 이제 그러면 아, 우시 엘포는 팝추만 모으면은 드볼입니다. 팝팝 터져. 헉! 에? 이 사진 미쳤다. 아니 너무 귀여워. 왜 이래? 진짜 미친 거야? 근데 이거는 멤버마다 단체가 다른가? 아, 이건 똑같네. 단체는 똑같네. 아, 이것도, 아, 이것도 멤버 색깔이구나. 이제 우시 버전. 근데 사실 중복만 아니면 돼서 사쿠랑 유시 빼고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어? 어머, 리쿠. 아, 귀여워. 와, 근데 속눈썹 진짜 미쳤다. 아, 귀여워. 아, 뭐야. 너무 귀엽잖아. 이 꽉 찐 손 봐. <laughs> 어, 너무 귀여운데? 여기 료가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강아지 같아. 특전이 더 올 게 남았나? 그 에스엠에서 했던 특전 아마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건 오면 또 영상 찍어볼게요. 끝! 버블돔인가? 그거 응모 있었던 것 같아요. 으아, 제발 우시야. 하나, 둘, 셋. 헉, 사쿠! 아, 저 진짜 사쿠 진짜 잘 뽑는다. 하나, 둘, 셋! 대영이! 어, 뭐야? 똑같, <laughs> 완전 똑같이 왔네 저번이랑. 우시 어떡해. 우시 절대 안 나오지. 오! 아, 단체 왔네. 오! 오! 우시 버전 먼저 뜯을게요.
호잇! 아, 여기 있네. 하나, 둘, 셋. 헉, 리쿠! 중복. 시온이랑 제이랑 료가 안 나왔네. 근데 아직 주얼은 올 게 많이 남아가지고 아직 그리 쪼달리진 않습니다. 단체 그 뭐지? 쫀쫀이 라면 너무 먹고 싶은데 아씨, 여기 있다. 아, 우신 아닌데. 하나, 둘, 셋. 헉, 시온이! 제가 더 갖고 싶었어요. 헉, 예쁘다. 이거 예뻐. <laughs> 아, 이거 뭐야. 멘트. 시온이 늑대썰. 방금 교환 구하려고 들어갔다가 애플뮤직 뮤뱅 착장 포카 뜬 거 봐가지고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양도 하나 받아왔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짱구 먹었는데 판다 짱구가 나왔어요. 완전 귀여움. 난 진짜 콩푸 해야 되나봐. 너무 귀엽다. 아, 단체도 한번 봐야겠다. 아! <laughs> 미쳤네. 어, 뭐야. 이게 이어져 있네 또. 귀여워. 어, 뭐야. 원래 뒤에가 이렇게 생겼었나? 어, 뭐야. 아, 단체 버전 뒤에가 다르네. 근데 약간 주얼 떴을 때 주얼 느낌의 앨범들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돈 아깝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앨범 받으니까 그냥 일반 주얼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 예쁘긴 예뻐. 그리고 옛날에는 에스엠이 할인을 해준다? 이런 건 전혀 상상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할인을 해주는 것만으로 뭐 감사하게 생각해야죠. 뭐지? 이건 또 안 다치네. 슬로우 모션으로 찍혀가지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분, 캡타포 분철한 건데 단체에서 료 나왔고 개인에서 리쿠랑 제이 나왔습니다. 특전 다시 보여드릴게요. 우시랑 제이랑 사쿠, 리쿠, 시온이, 료 이렇게 있고요. 일곱 장 중에 네 장 분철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제 거입니다. 아니, 여기 옷이 점이 보이거든요. 진짜 너무 귀여워. 근데 캡타포는 시온이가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이거 안 들어가네. 포카 하나 와가지고 이거 아마 버블범 초대였던 것 같은데? 어? 이게 보이네? 아, 개봉이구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진짜 요즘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미쳤어. 아니, 나는 얘가 이렇게 애교쟁이가 될 줄 몰랐지. 이거는 음... <laughs> 귀여워.
전시회 다녀왔고요. 첫날에 막 사진 금지령을 때려버려가지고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갔을 때는 사진은 아예 안 잡아가지고 근데 재고가 <laughs> 재고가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일단 있는 거라도 사왔고요. 아, 엄청 크네. 포스터 엄청 커요. 아, 이거 진짜 귀여워. 하트 그리는 사쿠야인데 아, 어떡하지? 이거 너무 귀엽네. 그냥 어떤 버전인지도 모르고 샀는데 이거였구나. 아, 맞다. 오만 원 특전은 제이가 나왔고 티켓은 시온이, 별 종이는 리쿠, 그리고 이 여름나기 부적. 그 전시하는데 엽서 같은 거에 막 애들 사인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사인 안 된 거는 가져가도 되는 건가? 가져가도 되는 건 아니었겠죠? <laughs> 가져가도 되는 거였으면 너무 억울한데. 아, 이게 커버가 두 개가 있어서 요시 버전 커버를 이렇게 끼워져 있고 안에를 대주면은 이런 식으로 단체 커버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여기 예쁘다. 잘 뽑았다. 어, 뭐야? 여기 리쿠 뭐야? 와, 개 예뻐. 진짜. 아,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이러니까 진짜 그지 같은 가격으로 내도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유시! 아, 예뻐. 엽서도 다 품절이었잖아요. 빵 먹는 유시랑 이렇게 유닛이랑. 아, 진짜 예쁘다. 이거는 포스터. 아, 귀여워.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크다. 아니, 사진 select을 예쁜 사진들은 다 오프라인 한정으로 해놓고 재고는 안 넣어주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차 때 넣어주려나? 그럼 에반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지금보다 더 애기잖아, 이때가. 이거 애기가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아니, 제가 전시회를 혼자 가가지고 키랑 그 사쿠야 날개 있잖아요. 너무 뻘쭘해가지고 옆에서 서성거리다가 <laughs> 그냥 안 찍고 왔거든요. 약간 후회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포토북 이렇게 옆으로 쫙쫙 펴져가지고 잘 보이네. 그건 좋다. 뭐야? 아, 진짜 예쁘다. 어, 뭐야? 이 눈빛 뭐야? <laughs> 이 개설레는 눈빛 뭐야?
아, 이거도! 이거 너무 귀엽잖아. 아, 이거 뭐야. 개 귀엽네. 엄청 조신한데? 여기 볼 찌부된 거 보여요? 아, 여기 볼 눌린 거. 아, 너무 귀여워 진짜로. 다음에 이런 거 또 줬으면 좋겠다. 눈부셔서 눈이 거의 다 반이 사라졌어. 개 귀엽네 진짜. 아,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갖고 싶어. 아니 포스터도 멤버당 두 장씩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두 장에 만 오천 원인 줄 알았더니 각 만 오천 원이야. 심지어 가격이 정신을 놨어. 말이 안 돼 진짜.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가격 돈 주고 사겠다는데 사지도 못하게 해. 어쩌라는 거야 진짜. 어, 뭐야. 뒷면에도 이웃이가 있네. 이렇게 끝. 이거 응모 포카였을 텐데. 아우! 시온이, 리쿠, 요시, 제희, 료, 사쿠야. 근데 료가 너무 귀엽다. 제 친구가 타돌 팬인데 료 셀카 보고 료가 너무 귀엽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약간 열심히 입덕시키고 있어요. 료가 셀카를 너무 잘 찍긴 해. 왜 이렇게 많은 거 같지? 그냥 덤으로 하나 더 넣어주셨나봐요. 주열 개인반은 옷이가 나와가지고 이제 단체에서 옷이가 나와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헉! 제이! 아, 예쁘다. 이렇게 세 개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헉! 사쿠! 몇 개째지? 두 개째인가? 헉, 예쁘다. 진짜 예뻐. 시온이 팬싸 영상 같은 거 가끔씩 뜨면은 보는데 내가 팬싸를 하는 것도 아닌데 막 내가 막 설레고 <laughs> 밥을 시온이도 하고 있는데 와 진짜 어떡해. 우리의 마음을. 어? 리쿠다. 귀여워. 어? 어? 시온이. 아, 이거 안 나왔다. 시온이 새로운 포카. 어? 아닌데? 아, 이거 뽑았네. <laughs> 아, 뽑았네. 헉, 예쁘다. 와. 아니, 와, 이건 료가 대박이다. 이거 료 사진 너무 예뻐요. 얼마 전에 럭드 이 차 떴거든요? 그거 위시 프로덕션인가? 그 착장이더라고요. 레전드 귀여워요 진짜로 그거. 그리고 제가 발주를 했는데 바인더 재질을 발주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하나 꺼내서 지금 방금 사실 보긴 했는데 살짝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위아래가 너무 길어서 조금 아쉽다. 그래도 막상 쓰면은 나쁘지 않겠죠? 이거는 앞면이 원팀면. 어, 이게 예쁘다. 예쁜데? 색감이 좀, 좀 약간 밝은 느낌 원했는데 좀 칙칙하다. 아무튼 대충 이런 느낌.